안녕하세요. 아리아리입니다. 최근 웨이보에 중국 길림성의 한 대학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여 코로나 확진자 및 밀접 접촉자들을 도서관과 강의실에 강제로 격리하였다는 글이 짧은 영상과 함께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. 중국 소셜미디어 웨이보에 학교 측에서 학생들을 강제로 격리하고 SNS나 인터넷 검색 등을 제한하도록 압박하고 있다고 자신을 이 대학의 재학생이라고 신분을 밝힌 한 누리꾼이 글과 영상을 올리면서 이 사실이 외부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. 이 글과 영상을 본 중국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웨이보에 올라온 이 글이 지워지지 않기를 바래. 학교 관계자들이 강력 처분이라는 말로 사회 경험이 없는 학생들을 겁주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해. 코로나에 확진된 학생들을 도서관 책상에서 잠을 자게 하고 있다는 것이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. 학교 학생들을 이렇게 마구잡이로 격리해도 되는 거야? 아이들 목숨을 하찮게 취급하는 학교가 있다니 진짜 미친 학교 아니야? 지린성 정부는 이런 상황을 해결하지 않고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. 아무리 코로나에 걸린 학생이라고 해도 이렇게 취급을 하다니 저 대학의 학교 관계자들을 다 처벌해야 한다고 생각해. 중국에서는 코로나에 걸리면 모든 사람들이 피하고 의료 체계는 엉망이야. 학생들이 코로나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봉쇄하고 격리하기 때문에 죽는 거야. 학생들이 이렇게 심각하게 될 때까지 학교나 학교 관계자는 도대체 무엇을 한 것인지 모르겠어. 지린성 위생보안당국은 뭘 한 것인지 이해가 안 돼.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한 지 벌써 3년이 되었는데 아직도 아무런 절차 없이 무재보로 대응하는 사람들이 있다니 믿기지가 않아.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다니 지린성은 정말 제대로 책임질 각오를 해야 할 거야. 이런 안 좋은 사태가 발생하면 학교나 학교 관계자는 먼저 학생들이 SNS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차단하기 때문에 나는 이런 내용을 열심히 퍼나르고 있어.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제대로 대응해야지 마구잡이식으로 대응해서 왜 학생들을 위협하는 것인지 모르겠어. 방역을 못해서 잘릴까봐 그런 거야? 와, 진짜 열받네. 가면 갈수록 아이들을 막대하고 있는 것 같아. 그러면서 중국 정부는 어떻게 둘째 셋째를 낳으라고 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어. 이제 막 스물 몇 밖에 안 된 대학생들이고 이제 막 성인이 된 아이들인데 이 학교는 뭘 믿고 학생들에게 이렇게 대하는 것인지 모르겠어. 정말 안타까워. 학교에서 무슨 일이 발생하면 학교 당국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일을 덮느라 바쁘지 어떤 사람들은 지위가 학생들의 목숨보다 중요한가 봐.
이런 일이 생기면 부모 마음만 찢어지지, 환경이 이런데도 아이를 셋이나 낳으라고 홍보하는 것이 정말 어처구니 없어. 와, 이 영상이 진짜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는 거야? 정말 믿을 수가 없네. 이 영상을 널리 퍼날라서 더 많은 사람들이 봐야 한다고 생각해. 여기까지가 중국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